뇌튼튼 숨은 단어 찾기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문제는 여덟 문제. 육십 초 동안 가로, 세로 대각선에 숨어있는 단어를 찾아보세요.
시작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시작합니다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잘 보시고 세 글자 이상의 숨어있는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
귀이개, 연주가, 트로트.
두 번째 문제입니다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잘 보시고 세 글자 이상의 숨어있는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
정답을 댓글에 적으시면 보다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
개그맨, 합창단, 런닝맨.
세 번째 문제입니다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잘 보시고 세 글자 이상의 숨어있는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
숨은 단어 찾기는 치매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. 끝까지 해보세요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
묵묵부답, 공무원, 네이버.
네 번째 문제입니다. 아래 단어 방향을 잘 보시고 숨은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
코미디언, 하숙집, 생물체.
다섯 번째 문제입니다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잘 보시고 세 글자 이상의 숨어있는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
구독이랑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
필기도구, 지원자, 경력금.
여섯 번째 문제입니다. 아래의 단어 방향을 잘 보시고 세 글자 이상의 숨어있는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정답 이외의 단어도 댓글로 알려주세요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
백일기도, 독서실, 한마당,
일곱 번째 문제입니다. 세 글자 이상의 숨어있는 단어 세 개를 찾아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단어 방향이 두 개 추가되었으니 잘 확인해 보세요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
곤방대, 전원주택, 다지기.
마지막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. 세 글자 이상의 숨어있는 단어 네 개를 찾아보세요. 단어 방향이 두 개 더 추가되어 모든 방향의 문제가 되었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
비눗방울, 동화책, 영업직, 타자기. 끝까지 완주해 주셨군요. 축하드립니다. 꾸준한 행동으로 치매 예방을 이루어 보십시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